오랜만에 왔더니 많이 자랐습니다. 시금치도 자랐고 상추도 다음 주면은 비가 많이 왔고 날만 좋으면 다음 주면 뜯어 먹을 게 생길지도 모르겠어요. 이건 당근인 것 같고, 이거는 열무, 그리고 이거는 오이입니다. 오이도 잘 자랐고요. 삼동파는 키가 더 자라진 못하고 다 이제 번식을 하고 있어요. 주아가 생겨서 홍감자도 잘 크고 있고요. 오이도 이제 좀 자란 게 있고, 금년 농사는 별건 없는데 이렇게 텃밭은 재밌게 될 것 같습니다.